바둑공부방입니다. 귀와변의 사활작전에서 했던 내용을 복습해보고 있습니다. 여섯 문제 한번 정리할 텐데요. 우상귀부터 보겠습니다. 자, 이 문제는 흑선으로 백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즉 백이 자체로 살아있는 모습인데요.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기밖에 둘 데가 없고요. 자, 여기서 흑이 욕심을 내서 이렇게 있는 수는요. 여기를 한 칸 띄워버리면 이것은 이제 백이 좀 위험합니다. 자, 이 모양은 원래 여기를 들어가고 이런 모양이 돼서 어, 빅이나 뭐 저기 사는 형태를 노려야 되는데요. 이렇게 막았을 때 유가무가입니다. 여기서부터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을 내야 네 점을 잡을 수가 있는데 흑은 그냥 뒤에 아무데나 메꾸면 되겠습니다. 여기를 메꿔도 되겠네요. 그래서 뭐 이렇게 둔다면 젖히고, 근데 뭐 이렇게 단수를 쳤을 때 있지를 못하죠. 어차피 여기를 먼저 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들어가면 들어갈 수가 없죠. 자, 그래서 백이 노릴 수 있는 다른 한 수는 이제 여기를 끼우는 수인데요. 이것도 이제 이렇게 잡아버리면 별다른 대책이 없습니다. 이렇게 단수 치고 딸 때 넘어가는 수 때문에 여기를 놔야 되는데요. 가만히 뒤에서 막으면 수상전이 안 되죠. 이렇게 놓더라도 가만히 막으면 그만입니다. 자, 그래서 백으로서는 여기를 살리는 건 좀 무리고요. 이렇게 붙이는 정도입니다. 흑은 이렇게 치받고 넘어갈 텐데요. 여기를 놓으면은 끊어야 되죠. 여기가 선수가 될 수밖에 없고 딸 때 이제 이렇게 놓으면 사는 모습이 되죠. 백이 흑이 흑 입장에서 이제 욕심을 내서 이런 데 젖히거나 하는 수는요. 이렇게 젖힙니다. 단수쯤 다 이어줍니다. 이제 넘어갈 수가 없죠. 이렇게 놓더라도 젖히면 넘어갈 수가 없는 모습이기 때문에 이 모양은 음, 백이 귀에 백, 흑돌 여러 점을 떼놓고 살게 됩니다. 이건 이제 흑이 무리고요. 그래서 이 문제는 여기를 놓고 붙이고, 아이고, 자, 여기를 놓고 붙일 때 흑도 그냥 두 점을 잡고요. 선수로 잡고 백은 후수로 사는 뭐 이 정도로 정리되는 모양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밑에 모양 보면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백돌이 굉장히 약해 보이지만 이 백돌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자, 생각해 볼 수 있는 수가 이곳과 이곳 두 가지 정도 있는데요. 이땐 가만히 있습니다. 한 칸 뛰는 수는 끼워 있게 되면은 모양상 흑의 모양이 너무 안 좋죠. 뭐 넘어가는 수가 되질 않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 뭐 자체로 양패고요. 그리고 빠지더라도 별다른 후속수단이 없습니다. 이렇게 단수 치는 수는 어차피 여기가 양패 모양이기 때문에 백을 잡을 수가 없죠. 자, 그래서 이렇게 됐을 때는 여기가 붙이는 수가 급수가 됩니다. 백도 이걸 빠지는 것은 흑이 이거 하나 밀어두고 이렇게 놓게 되면요. 끼우는 수밖에 없고 이렇게 돌리고 넘어가면 패 정도밖에 만들 수가 없습니다.
자, 이게 패가, 패 정도가 납니다. 그러면 백으로서는 귀에서 패가 나면 좀, 어, 아까 사는 수가 있기 때문에 좀 부담이 갈 수가 있겠습니다. 흑도 여기서 이 상태에서 이렇게 두는 수는 여기를 찝혀서요. 여기 두면 여기 두고, 뭐 이렇게 잡는 수도 일로 끊고 잡아둘 때 단수 치고 딸 때요. 이거 선수 교환하고 이으면 유감가가 아니죠. 한 수 부족으로 흑이 잡힙니다. 그래서 이 모양은 여기가 급소가 아니고 이렇게 돼서 이제 패를 만들 수가 있는데요. 백으로서는 패 나는 게 좀 부담스럽기 때문에 이 상황에선 여기를 두는 게 급소가 됩니다. 넘어가야 될 텐데요. 단수를 치고 이어야 되겠죠. 그때 이렇게 한 점을 잡으면 흑이 여기서 젖힙니다. 자, 이 장면에서 여기를 두는 수는요, 이거 맞고 이거 맞으면서 연단수로 아웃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넘어갔을 때 이렇게 막을 수밖에 없고요. 그때 단수를 치고 이걸 따게 되면 이렇게 조그맣게 사는 모양이 나옵니다. 뭐 백에 사는 모습이 공색하고 끝내기도 많이 당한 모습이지만 애초 모양에서 손을 뺀 모양이기 때문에 이 모양에서 손을 뺐는데 살기만 해도 다행이라 보겠죠. 보겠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보면요, 여기하고 이렇게 잠깐 뛰는 수가 있을 법한데요. 자, 이때는 백은 가만히 빠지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면 흑은 여기를 젖혀서 궁도를 줄여야 되는데요. 맞고 빠지는 게 일단 넘어가는 맛을 보고 드는 수인데 하나 먹여쳐 두고 여기 치중을 갑니다. 있게 되면 넘어가서 이 모양은 자체로 비긴 모습이죠. 자, 그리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만약에 이렇게 두는 수는요, 찌르고 끊고요. 딸 때 여기를 먹여주는 건 악수입니다. 그냥 단수를 쳐야죠. 자, 흑, 흑은 넘자고 할 텐데요. 이때 가만히 땁니다. 자, 단수를 칠 때 이을 수가 있죠. 여기 한 점 끊어진 수 때문에 여기 있지를 못하죠. 이걸 따내야 돼서 이렇게 되면 역시 백이 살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쪽 모양을 보시면 다시 한번 그냥 필수적인 대표적인 변화 한두 개만 다시 해보겠습니다. 여기는 치중을 가고요. 이렇게 가고 잡을 때 단수를 치고 사는 모양 정도로 정, 저, 정답도로 되어 있고요. 흑이 욕심을 내서 이렇게 두는 수는 그냥 이렇게 튕겨버리면 하자는 대로 다 해줬을 때 이 흑돌이 넘어갈 방법이 없습니다. 젖히더라도 이러면 그만이죠. 이런 게 안 됩니다. 지금 그럴 수가 없죠. 자충이 돼서. 그래서 이것은 흑의 무리이기 때문에 여기선 이렇게 치받고 두 점을 선수로 잡는 정도로 마무리되고요. 자, 여기서는 여기를 치중가면 있고요. 여기를 붙이는 게 급소고, 백도 빠지게 되면 이렇게 돼서 패 모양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패 모양이 나왔고요. 이 패는 백이 부담스럽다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렇게 치중 가는 수가 살리는 수가 되고 넘는 정도인데요. 단수칩니다. 이걸 일단 이어놔야 되겠죠. 뭐 이런 식으로 되는 건 모양이 말이 안 되죠. 이어야 되고 잡을 때 젖힙니다. 이쪽으로 막았다면 큰일 나고요. 이렇게 이렇게 나서 백이 조그맣게 사는 모습이 나오고요. 그리고 여기도 급수처럼 보이지만 백은 가만히 늘려둬서요. 여기서 이렇게 두는 수는 안 되죠. 이거 선수, 이거 선수 당하고 젖힘을 당하면 잡혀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만히 빠져야 되고 궁도를 줄일 때 있는 것보다는 빠지는 게 낫겠죠. 일단 하나 끊어두는 게 괜찮을 수고요. 이렇게 놔서 이 모양으로 빅이 되는 모습이고, 이것을 욕심을 내서 잡으러 가는 수는 여기 단수 칠 때 이을 수가 없죠. 넘고 날 때 이 단수까지 백이 받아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귀에서 살게 되는 모습이 되죠. 뭐 이 정도 변화만 좀 지켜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요 두 가지 모양인데요. 자, 이건 어디가 급수일까요? 요거는 끝내기밖에 안 됩니다. 음, 깨끗하게 살았죠? 여기도 이렇게 놓게 되면요. 이거는 받아주고요. 젖히는 거 막습니다. 다 받아줍니다. 이 모양이 됐을 때 이제 여기를 갖다 놓게 되면요. 흑으로서는 뭐 유가무가를 노릴 수 있어야 되는데 지금 놓을 수가 없죠. 두 개가 비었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공배가 메꿔지고 백이 여기를 놓게 되면 이 모습은 비계 모습이기 때문에 이것도 백이 살았습니다. 자, 근데 이 모양이 백이 살면 좀 너무 억울하죠. 급소가 여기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둔 다음에 이제 껴붙이면 그만이죠. 사는 공도 안 나오죠. 이렇게 두는 정도일 텐데요. 이렇게 두, 이렇게 둘 수도 있을 텐데요. 그냥 단수 치고 이을 때 가만히 밀고 들어가도 끝입니다. 이렇게 된다면 나오고요. 단수 치면 또 나갑니다. 자, 백이 이제 돌려쳐서 뭘 하려고 해도 보시다시피 이 모양은 매화유궁 모습이죠. 손을 빼도 백이 흑을, 백이 살 수가 없습니다. 맞죠? 나중에 이제 이런 모습이 되더라도 있게 되면 매화유궁이기 때문에 잡혔죠. 그 다음에 여기서 뭐 이렇게 두는 수는 마찬가지죠. 여기 갖다 붙이게 되면요. 이곳은 여기를 둘 때, 아, 요거는 좀 위험하죠. 이렇게 돼서 사는 모습이 나오고, 이때는 이렇게 튕기면 되겠죠.
자, 여기를 둔다면 여기를 놔서요. 여기는 살 수 있는 모습이 안 되죠. 젖혀놓고 치중 가면 되니까. 그래서 역시 이것도 살 수가 없습니다. 이 모양의 급소는 여기가 한방 가게 되면 백도, 백이 살 수가 없는 모습이 됩니다. 자, 그 다음 밑에 모양은요. 어디가 급소일까요? 자, 이것을 뭐 이렇게 단순하게 젖혀 있는 걸로 끝내기를 하는 수는요. 이걸로 귀가 이쪽도 선수가 안 되고 열집이 납니다. 이쪽을 먼저 젖혀 이어도 이렇게 놓게 되면은 귀의 집을 다 파괴할 수가 없죠. 귀가 열집이 나는 모습인데 이것은 여기 붙이는 수가 있습니다. 이걸 차단하는 것은 여길 가서요. 뭐 이런 데나 뛰어들어야 될 것 같은데 대충 뭐 이런 식으로 모양이 정리가 되면 조금 부담 가는 만년패 같은 모양, 약간 늘어진 패 형태가 납니다. 이것은 이제 음, 흑도 어렵지만 백은 좀 부담이 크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건 무리고요. 붙일 때 뒤에서 붙이는 정도가 되겠습니다. 넘어가고요. 단수 치면 젖힙니다. 패 좀 하다가 뒤로 빠지고요. 이렇게 치중하는 수가 안 됩니다. 연단수를 치게 되면 넘어가면 살고요. 이런 모양이 단수를 쳤을 때 네 점으로 만들고 딸 때 치중 가는 수가 있는데요. 지금은 여기가 선수가 되죠. 여기 옥집 만들더라도 이렇게 살면 되니까 이쪽이 둘이 맞보기죠. 백이 살았습니다. 그래서 잡지는 못하고요. 패도 안 나고 끝내기로 좀 이득을 보는 정도입니다. 이렇게 할 때 여기 있게 되면 이렇게 놓고 살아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귀의 집이 하나, 둘, 셋, 네 집 모양이 되겠네요. 이것은 이제 끝내기에 하는 맥점에 관련된 문제가 되고 끝까지 버틴다면 좀 만년패 같은 게 나는 그런 모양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모양이 비슷한데요. 자, 어디가 급소일까요? 자, 궁도를 넓히자고 두는 수는 이거 한 방으로 잡힙니다. 이거는 뭐 의미가 없고요. 이쪽 모습이 지금 여기까지 곳을 모두 막을 수가, 모두 둘 수가 없기 때문에 흑이 어떤 수가 나는 모습이 아닙니다. 자, 그러면 여기를 두면 어떻게 될까요? 여기를 두게 되면 그냥 이렇게 두면 그만이죠. 자, 이렇게 두는 수는, 아, 여기선 이렇게 한 칸을 띄면 되겠네요. 자, 이렇게 집을 내더라도요. 이렇게 들어가, 또 한 칸 띄어 들어가면 옥집이죠. 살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 모양일 때는 여기가 급소가 됩니다. 여기밖에 둘 수가 없는데요. 일단 버티고요. 백은 딴 데 둘 수가 없죠. 여기 둘 틈이 없습니다. 이거 선수하고 이음은 살아버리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단수를 칠 수밖에 없는데요. 이렇게 집을 내게 되면 이 모양은 여기서 패가 되겠습니다.
자, 애초에 모양이 굉장히 안 좋았기 때문에 그 패라도 남은 감지덕지죠. 여기 놓고 여기 올 때 놓고요. 파오 올 때 이렇게 들어가서 패로 결말이 나고, 그 다음에 흑이 이렇게 뒀을 때 백도 잘 둬야 되는 거죠. 이렇게 놓는 것은 이걸로 패죠. 이제 공배가 비어있기 때문에 이것은 이제 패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 모양은 여기를 둬서, 아니, 아니죠. 해결을 해야죠. 여기서 이제 한 칸을 띄는 수가 중요한 수가 됩니다. 자, 뭐 여기 집 내는 건 의미가 없죠. 이렇게 두는 건 뭐 이렇게 되면 이렇게 잡히고, 잡히게 되겠고요. 여기서는 한 칸을 띄죠. 좀 엉뚱한 수를 뒀네요. 그러니까 이곳과 이곳이 맞붙이니까 잡힌 거죠. 그렇기 때문에 백도 여기서 한 칸 띄는 수가 중요했고요. 흑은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놓고 이렇게 패를 만드는 것이 올바른 수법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쪽 문제는 당연하겠죠. 여기가 급소가 되고 이걸로 죽었습니다. 여기를 집을 내려고 해야 되는데요. 빠지는 수가 있어서 여기가 집이 안 되죠. 이쪽은 뭐 어차피 공도상 아무것도 안 되고요. 그래서 이 모양은 여기를 지중을 가서 뭐 그렇다고 이런 데 놓는 것은 찝어서 아무것도 안 됩니다. 그래서 여기를 놓게 되면은 쫙 빠지면서 이게 집이 되질 않기 때문에 간단하게 잡히는 모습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여섯 문제 정리를 했는데요. 또 뭐 기타 등등의 변화까지 다 하시면 너무 많은데, 하여튼 그 대표적인 변화 몇 개만 좀 잘 익혀두시면 나머지 이제 수읽기 같은 걸로 해결해야 되는데요. 아무튼 몇 가지 이제 틀을 좀 잡고 있으면 이제 수읽기 하는 데도 도움이 될 거라 생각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계속 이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합니다. 감사합니다.